요전에 채널 커뮤니티 게시글로 올린 것처럼 주류상회Be에서 몇몇 위스키 제품들 일월 한 달 동안 할인 진행 중인데 눈에 띄는 제품들 보여서 구매도 하고 구경도 할 겸 어제 주류상회Be 수원점에 방문했습니다. 매장이 크지는 않은데도 불구하고 영상에서 미처 다 담지 못한 다양한 위스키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주류상회Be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제품들로 벨리악 라인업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데 벨리악 십 년 육만 구천 원, 벨리악 십이 년 칠만 오천 원이고 벨리악 스모키 십이 년 팔만 천 원입니다. 빅피트 육만 원, 바베큐 에디션 십만 원으로 할인 중이고 그 옆에 미클토어 제품들 십삼만 원 정도에 판매 중입니다. 글렌알라키 이십일 년 씨에스 batch 삼 제품 백이십오만 원이고 글렌알라키 single cask 이공공칠 피엑스 hogshead cask 삼십구만 원으로 single cask 가격이 원래 이랬나 싶을 만큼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글렌알라키 십이 년과 십오 년이 각각 십이만 천 원과 십구만 구천 원, 십 년 루비포트 십칠만 구천 원, 십 년 씨에스 batch 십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공이삼 생명의 물 어워드 일 등 제품인 벤로막 십오 년은 품절이고 벤로막 콘트라스트 피트 스모크 십만 육천 원이면 가격 괜찮아 보입니다. 글렌모렌지 십 년 육만 사천 원, 글렌모렌지 라산타 팔만 구천 원, 글렌모렌지 퀸타루반 구만 구천 원, 글렌모렌지 넥타도르는 십만 팔천 원이고 글렌모렌지 테일 오브 포레스트 십팔만 구천 원, 글렌모렌지 십삼 년 꼬냑 cask finish 궁금했는데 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글렌모렌지 십오 년 캐드볼 에스테이트 제품과 테일 오브 도쿄 제품도 둘 다 십팔만 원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글렌리벳 십이 년 팔만 오천 원, 글렌리벳 십삼 년 퍼필 아메리칸 오크 십이만 오천 원, 글렌리벳 십오 년 십이만 구천 원, 글렌리벳 나두라 일 리터 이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글렌고인 십 년 구만 이천 원, 글렌고인 십이 년 십만 이천 원, 글렌고인 씨에스 batch 십이었던 것 같은데 십팔만 구천 원이고 글렌고인 십팔 년 삼십삼만 사천 원, 글렌고인 이십일 년 사십육만 칠천 원입니다. 글렌그란트 제품들도 가격이 상당히 좋은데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 잔 세트 사만 구천 원, 글렌그란트 십 년과 십이 년 각각 오만 오천 원과 육만 사천 원이고 글렌그란트 이공공육 private cask 삼십삼만 구천 원, 글렌그란트 이십일 년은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글렌드로낙 십이 년 팔만 팔천 원, 글렌드로낙 피티드 십오만 오천 원, 글렌드로낙 포트우드 십삼만 오천 원이고 라프로익 십 년 팔만 칠천 원, 라프로익 십 년 사십삼 도 제품은 구만 천 원, 라프로익 쿼터 cask 십만 칠천 원, 라프로익 십 년 씨에스 batch 십오 삼십이만 오천 원이고 라프로익 포오크 일 리터 십칠만 이천 원, 라프로익 십 년 쉐리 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아드벡 십 년 팔만 구천 원, 아드벡 어노 십만 구천 원, 아드벡 우거다일 십삼만 구천 원, 아드벡 코리브레칸 십육만 오천 원, 아드벡 위비스티 칠만 이천 원입니다. 아란 쉐리와 쿼터 cask 각각 십팔만 오천 원과 십사만 이천 원, 아란 마크리무어 십사만 천 원도 보이고 다양한 일본 위스키 라인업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임슨 스탠다드 사만 원, 제임슨 블랙 배럴 오만 구천 원, 제임슨 스타우트 에디션도 궁금했는데 오만 사천 원이고 러셀 리저브 싱글 배럴 십일만 구천 원, 싱글 배럴 라이 십삼만 구천 원, 그 뒤에 라그 batch 일과 batch 삼 모두 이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버번 위스키 섹션 쪽으로 넘어가면 와일드 터키 십이 년 십만 구천 원, 엔젤스 엔비 팔만 칠천 원, 우드포드 리저브 칠만 사천 원, 우포리 더블 오크드 구만 구천 원으로 할인 중입니다. 노브크릭 칠만 오천 원, 번하임 오리지널 구만 육천 원, 마스터 스킵 원과 마스터 스킵 코너스톤 라이 모두 삼십삼만 원이고 다른 맛돌이 버번들 보이기는 하는데 다른 제품보다 일칠구이 full proof 십칠만 구천 원으로 가격이 꽤나 좋습니다. 일칠구이 small batch 육만 칠천 원, 메이커스마크 사십육 제품 팔만 구천 원 포함해서 버번 입문 삼 대장 제품들도 가격 괜찮아 보이고 짐빔 이만 삼천 원, 짐빔 더블 오크 일 리터 육만 구천 원, 포 로지스 small batch 칠만 오천 원, 러셀 리저브 십 년 구만 육천 원, 그 옆에 타운 브랜치 제품들도 보입니다. 라이 위스키들은 모아서 진열되어 있는데 노브크릭 라이 칠만 삼천 원 정도가 가격 괜찮아 보입니다. 데이비스 카운티 까베르네 쇼비뇽 cask 제품과 몇가지 믹터스 라인업도 보이고 일라이저 크레이그 small batch 구만 사천 원, 토스티드 배럴 칠만 구천 원, 일라이저 크레이그 barrel proof는 씨 구이일 제품으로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와일드 터키 롱브랜치 오만 구천 원, 켄터키 스피릿 십만 원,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 팔만 오천 원이고 와일드 터키 천일팔 년 잔 세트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잭 다니엘 올드 넘버 세븐과 잭 다니엘 애플 모두 사만 원이고 후기가 나빠서 마셔본 적은 없는 화이트 래빗 살롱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잭 다니엘 허니 사만 원, 잭 다니엘 허니 일 리터 제품은 오만 원, 잭 다니엘 싱글 배럴 백 proof와 싱글 배럴 셀렉트 모두 구만 오천 원이고 잭 다니엘 싱글 배럴 배럴 스트렝스 제품 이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가격이 매력적인 제품들이 꽤 보여서 무슨 위스키 살지 고민하다가 다른 것보다 이번 이공이삼 생명의 물 어워드 제품들 중에 유일하게 안 마셔본 제품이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드 제품이라 이 친구 할인하는 김에 한 병 집어갑니다. 워낙 후기도 좋았던 제품이라 궁금하기도 했었고 개인적으로 우드포드 리저브 자체도 굉장히 좋아하는 버번 위스키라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드 너무 기대가 되고 조만간 우드포드 리저브 버번과 더블 오크드 두 제품 비교 시음하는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